이정후가 최근 눈부신 활약의 비결을 밝혔습니다. 이정후는 24일 공개된 샌프란시스코 지역 언론 이스트베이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선수들을 알게 됐고 팀 동료들과 친해지면서 모든 것이 편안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정후는 이것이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가장 달라진 점이라며 한 가지 어려운 점이라면 샌프란시스코에 일방통행 도로가 많아서 운전하기 어렵다는 것이라고 농담했습니다. 이정후는 최근 주변의 관심과 응원에 관해 부담감을 느끼지는 않는다며 내가 받는 대우에 걸맞은 결과를 보여줘야 한다는 책임감은 있다. 특히 내가 좋은 성적을 거둬야 메이저리그 진출을 원하는 KBO 리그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정후는 24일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경기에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4타수 3안타 1득점을 기록했습니다. 3안타는 이달 6일 시애틀 매리너스전, 10일 신시내티 레즈전에 이어올 시즌 세 번째입니다.